One hour later.
이게 얼마만인지.
어씨, 왜 안 열려? 왜 그런가 봤더니 커피는 집에서 싸오는데 이런 스타벅스 와서 케이크를 사가는 거야. 어, 왜냐 그 커피랑 같이 마실 약, 먹을 만한 약간 간식이 필요한 것 같아.
아, 어, 어.
그래서 돈은 약간 쌤쌤 또이또이래.
그러네.
어.
맞아.
그래서 이거에 대한 나의 후회는 없다.
응. 커피 마시고 힘내서 일하자고요.
Flashback.
모든 거에 약간 기본이 되는 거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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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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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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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, 브.
자, 그치.
어, 되게 귀엽네요, 그리는데. 트, 트, 트.
따,
End of flashback.
타, 따, 바.